여러분들도 혹시나 해 드신다면은 신경 써서 사세요.
먹어보겠습니다.
매워 보인다.
매워, 매울 거야. 매운 고추도 넣었어. 건고추. 맛있는 것 같아.
간이 엄청 센데?
음.
짭다 좀.
좀 짭네. 짜장 맛이 하나도 안 나네.
닭이 좀 작았나?
각자 1kg인데 600밖에 안 됐어.
맛있어. 맵다. 감자 너무 잘 익었어.
근데 고기 간도 많이 배고 따라할 만하다. 이 정도면.
이거? 이게 10,000원 레시피래.
얼마 들었어 우리는?
10,000원 더 들어. 왜냐면 당면 없으면 당면 사야 되지. 닭, 감자, 다진 생강 하면 10,000원 더 들지 않을까?
음. 하긴 다진 생강 그거 요만한 거 사는데 4,000원이었어.
그러니까 그러면 넘어.
<laughs>
이거 닭이 6,900원.
음,
그럼 넘지? 10,000원이. 집에 있으면 10,000원 안 넘어. 왜냐면 우리 고추도 샀잖아.
그렇네. 닭이 작다 근데 적게는.
응. 어, 통 큰다 그러니까.
이거 닭봉이 왜 2만 원?
왜 이렇게 작아? 나 몰라. 그치? 두 번째 할 때는 10,000원 안 들어.
음,
나는 떡 넣으란 말은 없었는데 내가 넣었어.
맛있다.
응, 근데 맛있다. 어, 이거 닭다리 먹어. 닭다리가 닭봉만 한데? <laughs>
이게 닭다리. <laughs>
이닭인가? 어쨌든 레시피는 쉬웠어.
이게 닭다리야. 너무 조그맣다.
마트에서 보고 1kg용 큰 닭 사면 괜찮을 듯. 그래서 손님 올 때 해도 좋겠다.
음,
다음엔 당면 좀 많이 넣고.
음,
근데 아이 있는 집은 이 매운 고추랑 고춧가루를 안 넣으면 될 것 같아.
음,
지금 약간 매워, 나도. 매콤하지?
음. 이거 확실히 오빠는
응.
베트남 고추에 강한 것 같아.
응.
생각보다 안 맵다.
아, 그래.
어.
이거 베트남 고추지?
음.
매워.
아까 떡을 많이 넣은 것 같아. 떡이 별로 안 보이네.
떡 여기 숨어있다. 내가 많이 먹고 있어.
많이 먹어.
아, 감자 너무 맛있다. 밥 비벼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
나물을 매일 아침 먹자. 얼마나
다 먹었어.
먹을 것 같아?
양 별로 안 돼. 왜냐면 닭이 너무 조금해서.
음. 아니, 감자 같은 거.
아.
볶음밥 해 먹으면 되지.
응.
이 정도면 병아리인가?
삼계탕 너무 작은가 보다. 근데 거기 분명 닭볶음탕용이라 써있었는데.
근데 요즘 사람들은 음식을 많이 안 먹어서 이 사이즈가 딱 맞을 수도 있어.
감자 먹어봐.
떡 방금 먹었어?
감자, 감자.
음.
맛있어. 본주 찜닭 가면 그 누룽지 볶음밥 주잖아.
음.
그거 맛있는데. 잘 익었지, 감자.
음. 아, 맵다.
맵다니까? 맥주랑 딱 좋네.
음.
짭짜름하니. 당면 은근 많네.
그래, 당면 은근히 많네.
그래. 저 지금 하는 거야?
음. 입술이 매워.
뭐야? 아.
여기도 이거 안 먹어. 닭 <laughs>
난 퍽퍽 좋아하는데.
퍽퍽이가 없어. 애들이 가슴을 키울 때까지 닭이 크지 못했나 봐.
그치, 그러니까.
여러분들도 혹시나 해 드신다면은 닭 크기를 꼭 신경 써서 사세요. 그래서 저희는 원래 집에 있는 걸로 그냥 한 건데 큰 닭 1kg는 돼야 될 것 같아요.
큰다. 우리 600g밖에 안 됐어. 끓여서 더 작아진 것 같아.
이거 뭔지 알아?
<laughs> 날개.
<laughs> 날개. 날개.